안녕하세요, 올댓폰입니다. 아, 벌써 오월이네요. 오월은 가정의 달이라 행사가 많은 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린이날 특집으로 키즈폰과 초등학생폰에는 어떤 모델이 있는지 알아볼 건데요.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 어, 이번에 저희가 올댓폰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댓글 이벤트가 있습니다. 조댓구알만 하면 일 등부터 삼 등까지 삼성 스마트폰 공기계 한 개, 고속충전기 두 개, 무선충전기 세 개, 그리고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께 드리는 사은품까지 아주 푸짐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이벤트 참여 방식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구독자 공개 설정을 해주신 다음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아, 만약 구독 확인이 안 될 시에는 추첨자에서 제외되니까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을 대상으로 어, 저희가 추첨을 통해 일 등 한 명에게는 삼성 갤럭시 에이 삼십이 공기계를, 이 등 두 명에게는 뮤란드 씨식스 멀티 고속 충전기를, 어, 삼 등 세 명에게는 요이치 플루토 고속 무선 충전기를 택배로 쏴드립니다. 어, 사 등이나 오 등은 뭐 없나요? 있습니다. 육 등도 있고 칠 등도 있고 다 있어요. 어린이날 특집인 만큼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께는 무늬 없이 깔끔한 퓨리티 어린이 쿨토시, 네, 소풍, 운동회, 견학, 야외 활동에서 자외선 차단이 되는
하지 말라.
흰색, 그리고 블루, 핑크 세 가지 색상의 아미다미 퓨리티 어린이 쿨토시 천 개를 택배로 쏴드립니다.
하지 마, 이 개새끼야!
광고 아니에요. 네, 재고떨이 아니에요. 진짜 고객분들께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는 제품입니다. 아, 이번에 어린이날 특집으로 댓글 이벤트를 하자고 했더니 사장님이 이거 한 박스째 사왔어요. 스마트폰 채널에서 어, 쿨토시가 웬 말이야. 어. 아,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아, 착불 아니고 선물로 보내드리고요. 제주도도 가능하나요? 네, 무사 제주도 가능하다 마심. 네, 가능합니다. 아무튼 조댓구알 한 번으로 푸짐한 경품의 당첨자가 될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약 일주일 후에 유튜브 댓글 추첨기로 일 등부터 삼 등까지 어, 추첨을 하는 모든 과정을 어, 녹화할 거예요. 그래서 당첨자를 발표하는 영상을 별도로 준비해서 투명하게 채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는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부터 해서 이 쿨토시 천 개가 어, 소진되는 그날까지 쭉 이어집니다. 네, 이벤트 참여하는데 일 분도 안 걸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키즈폰과 초등학생 폰으로 많이 찾는 모델에는 어떤 게 있는지 어, 알아볼게요. 소개해드릴 기종은 총 열두 개이고 각 모델의 디자인과 성능, 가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키즈폰은 에스케이티의 잼꾸러기폰, 케이티의 신비키즈폰, 엘지 유플러스의 카카오 리틀 프렌즈폰 파이브가 있습니다. 아, 각 통신사가 갤럭시 엑스커버 파이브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입혀놓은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출고가와 성능은 모두 동일하고 개통 시 요금 지원을 얼만큼 해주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 크게 다른 건 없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통신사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초등학생 폰은 일단 가격이 착한 갤럭시 A 시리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갤럭시 A 시리즈에는 갤럭시 에이 삼십이, 갤럭시 에이 이십삼, 갤럭시 오이에스가 인기가 가장 많습니다. 가격 부담이 없고 또 가격 대비 성능이 괜찮기 때문에 학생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찾는 모델이에요. 특히 에이 오이에스는 올해 일, 이월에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안드로이드 파이브지 스마트폰으로 집계되었는데요. 이월에 판매 점유율 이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당당하게 일 위를 기록한 해외가 인정한 킹성비폰입니다. 표를 보시면 세 모델의 가장 큰 차이는 카메라 성능에 있고 그리고 방수 및 방진 기능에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보았을 때는 에이 오이에스, 에이 삼십이, 에이 이십삼 순으로 순위를 매기고 싶네요. 카메라 성능은 못 참아요. 네. 그리고 갤럭시 에이 삼십이와 에이 이십삼을 비교한 영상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다음은, 어, 아이폰에서 중저가 모델에 해당하는 아이폰 십삼 미니, 아이폰 십이 미니, 아이폰 에스이 쓰리가 있습니다. 아, 아무리 저가형 폰이라 해도 아이폰은 아이폰이기 때문에 갤럭시 A 시리즈보다는 가격이 비싸겠죠. 음. 대신에 디자인이 이쁘고 색상도 이쁘다는 거. 표를 보시면 아이폰 십삼 미니와 십이 미니의 성능은, 어, 거의 다 똑같습니다. 배터리 색상만, 어, 달라요. 그리고 아이폰 에스이 쓰리는 보급형 모델로 나온 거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성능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폰 십삼 미니와 십이 미니를 비교한 영상도 있으니까 두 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음은 갤럭시 프리미엄 라인에 해당하는 갤럭시 노트 이십, 에스 이십, 에스 이십 에프이가 있습니다. 셋 다 이 년 전에 출시한 모델들이라 어, 출고가가 현재 많이 떨어진 상태이고 공시지원금도 상향된 상태입니다. 표를 보시면 세 모델의 가장 큰 차이는 디스플레이에 있고 램, 배터리 용량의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에스 이십 에프이는 에스 이십의 보급형으로 출시된 모델인데도 카메라 성능이 더 좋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이 낮다는 단점이 있지만 선택해볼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됩니다. 역시나 카메라 성능은 못 참죠. 네.
아, 사실 스마트폰의 두뇌 역할을 맡고 있는 뭐 에이피 칩이나 디스플레이에서도 뭐 주사율, 타입, 해상도, 픽셀 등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할 때 필요한 사양들은 일부러 얘기 안 했어요. 음, 우리가 최신 모델을 살펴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적당한 수준에서 기본 스펙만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를 위해서 어, 댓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어린이날 특집으로 키즈폰과 초등학생 폰에는 어떤 모델이 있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어, 인기 순위와 판매 순위를 종합해서 추천드리는 모델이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시청자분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택구할.
댓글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올댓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